안녕하세요. 비어 있는 책의 꾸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팔월이 끝나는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백구십일 일째 필사를 하는 날입니다. 진짜 많이 지났죠? 벌써 이백 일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저는 박완서 작가의 모래알만한 진실이라도 이 책을 통째로 필사를 하고 있고요. 이게 두 번째 통필사하는 책입니다. 어서 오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직 어둡습니다. <laughs> 사십 분부터 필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필사하실 때 이렇게 뭐 커피나 차나, 지금 저는 너무 이른 새벽이라서 커피는 마시기가 조금 부담스럽고요. 뭐 보이차를 대부분 많이 마시고 그 다음에 좀 다른 걸 마실 때는 거의 이제 캐모마일 차를 마시거든요. 여러분도 필사할 때 좀 따뜻한 차를 마시면 몸도 조금 깨어나고, 지금 이 아침에는요. 그리고 따뜻한 물 한 잔을 그냥 마셔도 너무 좋고요. 만약에 오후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이제 커피 같은 걸 마셔도 괜찮겠죠.
근데 이게 차가, 차를 딱 준비하면 아, 정말로 어, 뭐라고 할까? 완성되는 느낌? 약간 그런 게 저는 들거든요. 뭘 하려고 할 때 딱 이제 마음을 다잡고 자리에 착석을 해서 이제부터 나는 차분하게 이걸 해야지, 이런 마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차가 없다고 하면 조금 무언가 빠진 듯한 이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요. 벌써 백구십일 일이라는 것이 참으로 신기합니다. 저도 처음에 이거 할 때 이게 내가 며칠까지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백 일이 벌써 가까워오니까 좀 신기합니다. 자, 필사를 해보도록 할까요? 십 분간 필사를 할 거고요. 중간에 몇 분이 남았는지 제가 한 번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소리를 다시 비지엠으로 깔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막 코가 간질간질하면서 이게 알레르기죠. 음. 하, 오늘 제가 필사한 부분은 박완서 작가님의 그 손자녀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뭐 어린 애기부터 해서 청년, 그리고 처녀 총각까지 <laughs> 좀 많을 텐데 그 젊은이들과 얘기하는 그런 얘기를 오늘 쓰게 되었습니다. 젊은 애들을 데리고 이렇게 말장난만 해도 즐겁다. 이렇게 쓰셨는데 그 젊다는 것과 나이 든다는 것 이런 거는 좀 순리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 옛날에 그 미래 영화가 있었는데 그 스무 살 정도까지만 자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자라진 않는 거예요. 신체적으로 그 모습 그대로 평생을 가는 건데 그게 이제 이 손에 저기가 새겨지는 거였거든요. 나의 수명이 새겨지는 거였어요. 근데 거기에서 어떤 장면이 있냐면 이 주인공이 한 여자를 알게 되고 그 여자의 이제 부모를 만나는데 뭐 남, 아빠도 젊고 엄마도 젊은 거예요. 엄마도 너무 젊어서 자기 여자친구랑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거죠. 근데 나이는 엄청 많은 거예요. 아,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 정말 저런 세상이 올까? 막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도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나이는 많은데 외형은 젊다고 해서 행복하지 않다는 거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었겠지만 보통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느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만 살고 싶은데 계속 살아야 되는 거 있잖아요. 나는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만큼 살았으면 됐다 하는 시기가 개인마다 다르긴 할 테지만 그게 좀 다 오기는 올 것 같아요. 불멸을 원하는 사람조차도 저는 그 사람이 해볼 거 다 해보고 이루고 싶은 거 다 이루고 나면 가고 싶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어, 얘기가 이렇게 됐네요. 여하튼 이제 나이가 들면 이 젊은이를 봤을 때 자기가 그 지나온 시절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뭐 어떻게 사는지 그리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사실은 다 잊어버리잖아요. 나이가 들면. 자기가 그 시절을 지나왔어도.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행복을 느끼는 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나 저 시절을 지나왔는데 나 때는 그래도 뭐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어떻게 시간이 흘러왔는지는 아니까 이 아이들은 또 어떻게 사는지가 되게 궁금한 거죠. 그리고 내가 겪은 걸 겪었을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이거를 평소에는 잘 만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명절 때 막 쏟아지는 거죠. 그 관심이. 그리고 어제 말한 것처럼 막 커다란 의미를 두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저 이제 말을 섞고 싶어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아이들이 대답을 어떤 대답을 하는지에 따라 내가 뭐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저 젊은 세대하고 얘기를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는 성인이 된 조카들이 있거든요. 제 자녀가 다 성인이 됐잖아요. 근데 저희 아이들이 제일 나이가 <laughs> 어리거든요. 그래서 이미 저희 조카들은 제가 막 이십 대 초반에 막 태어나고 이랬으니까 그 아이들의 정말 갓난아기 시절부터 제가 업고 다니기도 했고 기어다니는 거 사진도 찍어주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 친구들을 이제 명절 때 보면 그 거의 매년 이제 한두 번씩은 보잖아요. 그런데도 잘 믿기지가 않아요. 믿기지가 않고 그 아이들이 저렇게 자랐다는 것도 너무 신기한데 뭐 학교를 잘 다니고 직장을 들어가고 이런 걸 보면 너무 대견스럽고 그렇거든요. 근데 저도 이 작가, 작가님처럼, 박완서 작가님처럼 아이들한테 똑같이 이런 걸 묻는 거예요. 애인은 있니? 참, 이거 물어보면 싫어할 것 같긴 한데 뭐 저희 조카들은 없어요? 뭐, 막 이렇게 막 얘기하긴 하는데 있어도 없다고 하고 <laughs> 어, 그런 거겠죠. 근데 그저 정말 저도 그 아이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본 그 아이들하고 얘기를 나누고 싶은 거죠. 그 얘기가 무엇이 됐든 간에요. 그래서 작가님이 젊은 애들을 데리고 말장난만 해도 즐겁다고 하는 말이 저도 이해가 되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런 거 있을 것 같아요. 이십 대여도 우리 어린 아기들을 보면 뭐 결혼을 일찍 친, 결혼을 일찍 한 친구의 자녀를 본다던가 아니면 우리가 어디 여행지에 가서라도 이렇게 애기들을 볼 때가 있잖아요. 말 이렇게 막 시작하고 초등학교 뭐 일 학년 요 정도 되는 애기들, 그런 애기들하고 어떻게 뭐 옆에라도 앉게 되면 아이가 뭘 먹고 있으면 맛있니? 이렇게 <laughs> 물어보게도 되고 넌 몇 살이니? 뭐 이런 거 물어보는 자체가 이게 내리사랑이라고 하는 말이 그 말인 것 같아요. 그냥 나보다 어린 세대를 보면 하염없이 예쁘고 사랑스럽고 귀하고 그리고 말을 걸고 싶고 이런 거죠. 이거는 모두 다 거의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또 기쁨인 거죠. 나보다 더 아래 세대와 이렇게 소통을 하고 그들을 알아간다는 거, 이것도 굉장한 기쁨이고 행복이기 때문에 나이 드신 분들은 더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기쁨이 매일매일 그 새롭게 자기가 경험했던 이런 것들을 할 수 없는 나이가 되셨잖아요. 근데 그걸 다 기억해내기도 힘든 나이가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새로운 경험이라고 할 것들은 젊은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의 경험을 듣는 게 이제 새로운 경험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이 드신 분들끼리 만났을 때는 그런 얘기들을 하시잖아요. 추억을 공유하기도 하지만, 아유, 우리 아이가 이런 일이 있었다더라. 어느 누가 이런 일이 있었다더라. 이런 것들도 또래의 그 경험도 들어가겠지만 자녀 그리고 그 다음 세대인 손자녀들의 이야기까지 같이 나누면서 그게 이제 새로운 경험으로 자리 잡는 것 같아요. 같아요. 젊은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이런 것 자체가 그래서 기쁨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간은 무언가 계속 새로운 변화, 이거를 본능적으로 추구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계절의 변화 이런 것들을 좀 가까이 느낄 수 있는 곳에서 살면 그게 좀 해소가 되는데, 음, 저도 마찬가지지만 도시 속에서 살면 사실은 변하는 게 별로 없잖아요. 건물은 그대로 똑같이 되어 있고 내가 어느 곳을 눈을 돌려도 변화라고는 없기 때문에 뭐 우리 집에, 집안에 뭐 쿠션을 바꾸거나 커튼을 바꾸거나 아니면 벽에 걸린 사진을 바꾸거나 이런 것들을 변화시키거나 아니면 나의 머리 모양을 바꾸고 옷을 바꾸고 이런 걸로 통해서 그 변화를 끊임없이 느낀다고 그래요. 저도 어느 그 책에서 읽은 거였거든요. 근데 그, 그 부분을 읽었을 때 맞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그래서 도시 속에서 살면 이런 어떤 물질적인 패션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먹는 걸 매일 바꿔서 막 그 휘황찬란한 비주얼을 가진 먹는 걸 먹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반면에 조금 외곽에 살거나 그 자연을 많이 접하는 곳에 사는 사람들은 자기 앞에 자연이 변한다는 거예요. 계절에 따라서. 그래서 그게 조금 덜 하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laughs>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네, 그 말이 좀 저한테도 해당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자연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합니다. 이 물질, 물질을 계속 채우는 거는 끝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수요일이고 팔월에 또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월의 마지막을 또 결산하시는 분들은 엄청 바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구월이 됩니다. 구월이 되면 꼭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몇 가지가요. 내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내일 다시 필사하러 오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저는 다시 올게요. 안녕.